안녕하세요. 고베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파나메라 포에스입니다. 약7 0 0 0 k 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키레스 고입니다. 핸들입니다. 패들 시프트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664km입니다. 센터페셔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 전방카메라입니다. 사이드 카메라입니다. 열산시트와 통풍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루밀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컨트롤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 까지 보배 드림 이었 습니다. 감사 합니다.